사실 그 비서는 말이 없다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. 또 비서는 입이 없다 그런 얘기도 있고요. 그래서 제가 얘기를 많이 하면 좀 어떤 면에서는 결례입니다. 그래서 짧게 얘기를 할게요. 그래서 오늘 말을 좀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습니까? 네, 그렇습니다. 지금 보니까 한씨 국회의원님들이 되게 상종가인 것 같아요. 근데 제 집사람이 한씨입니다. <laughs> 사실 어제 대표님 모시면서 정말 긴박한 순간, 저는 집에서 택시를 타고 이 도서관에 왔는데 대표님 만나고 난 이후에 이 트위터 X를 보니까 서울 시내로 장갑차가 들어오더라고요. 여러분 보셨죠? 그리고 서울시 외곽에 탱크가 들어오는 것을 봤어요. 그렇죠? 네, 그리고 공수부대가 파견이 됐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헬기가 떴다는 거예요.